자, 이 문제도 마찬가지야. 음. 일단 보시면 지금 밑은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일로 같죠. 그러면 이렇게 되면 되지 않나? 지수가, 지수가 뭐든 간에 두 개가 같아지려면 요 밑에가 둘 다 일이면, 둘 다 일이면, 즉 엑스 마이너스 일이 일이면 어떻게 되는 거야? 그치? 일의 몇 승도 무조건 일, 일의 몇 승도 무조건 일이니까 두 개는 같아지게 되는 거죠. 그렇죠? 음. 그러니까 첫 번째 무슨 경우? 요 밑이 일이면 무조건 왼쪽 오른쪽은 같다. 어, 따라서 일 번 경우에서 x는 이 하나 찾았고요. 두 번째, 요거 엑스 마이너스 일이랑 요 엑스 마이너스 일은 이미 좀 같아. 모양 자체가 똑같아. 그러면은 뭐만 같아지면 돼 이제? 그치? 여기 있는 요 놈이랑 요 놈만 같아지면은 왼쪽 오른쪽은 같아지게 되겠죠. 그쵸? 이엑스 플러스 삼이랑 x제곱이랑 같아지면 돼. 넘기면 이렇게 삼, 일 마이너스 따라서 x는 삼 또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. 그쵸? 근데 문제에서 x는 일보다 커야 된대. 맞아? 어, 그러니까 이거는 탈락. 그러니까 삼 그리고 이 이렇게 해서 오 번이 정답. 나머지는 수업 시간에 했던 내용들. 자, 여기도 마찬가지로 풀면 되겠죠. 밑이, 밑이 일이면 무조건 왼쪽 오른쪽은 같아. 맞아? 어, 첫 번째 x가 일이면 무조건 같다. 두 번째, 두 번째 어떤 경우? 지금 이미 요 x랑 x는 같아. 그러면 요 지수, 요 놈이랑 요 놈만 같아지면 되겠다. x 플러스 육이랑 x제곱이랑 넘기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은 영이고 x는 몇 나와요? 삼 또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오죠. 근데 양수 x를 구하래. 마이너스 이는 탈락이고 삼하고 일 이렇게 채택이 되겠죠. 삼하고 일 더하시면 오 번.